세포막의 구조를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지질 이중층, 그 다음 군데군데 단백질이 박혀 있습니다. 단백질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. 또 단백질이 이렇게 박혀 있기도 하고요. 그 다음 단백질이 이런 식으로 덩어리가 있기도 하고요. 다음 단백질이 안쪽에 이런 식으로 배열되어 있기도 하고요. 그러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게 바로 세포막의 모식도인데, 이분이 바로 세포막은 인지질 이중층이다 라는 거 묘사한 거고요. 지금 이렇게 덩어리로 표시한 게 바로 뭐냐면 단백질이에요. 단백질. 이렇게 세포막 요 위쪽을 밖이라고 하고 상대 요 안쪽, 아래를 안쪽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이 세포막을 위해서 세포막을 완전히 관통하고 있는 이런 단백질들을 우리는 막관통 단백질이라고 하거나 또는 내재성 단백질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일반적으로 이 막관통 단백질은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, 첫 번째는 물질을 수송하는 역할을 해요. 밖에서 안으로, 안에서 밖으로 물질을 수송하는 역할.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막관통 단백질 통해서 세포 안팎의 신호를, 화학 신호를 전달해주는 역할도 합니다. 선생님이 쓰지 않고 이렇게 소개를 하는 이유는 학교에서 이렇게까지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하라는 거예요. 선생님이 또 계속 이렇게 필기를 보면 꼭 해야 될 것 같은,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또 그런 압박을 느낄 수 있으니까 좀 참고하라는 의미로 얘기하는 거예요. 이것도 이제 막관통 단백질이니까 물질 수송의 임무를 주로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막에 보면은 살짝 걸쳐있는, 관통되어 있지 않은 이 살짝 걸쳐있는 이런 단백질을 우리가 외재성 단백질이라고. 외재성 단백질. 외재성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, 대표적으로 하나를 좀 소개해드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알갱이가 이렇게 달려있는, 근데 이 알갱이 하나가 바로 뭐냐면 당이에요, 당. 그래서 이거 단백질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걸 합해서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당단백질, 당단백질 이렇게 표현해요. 이것도 참고입니다. 당단백질을 일부러 좀 어떤 것과 비슷하게 그리려 노력을 했는데 꼭 곤충의 더듬이처럼 보이잖아요. 아, 더듬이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? 곤충의 더듬이로 뭐랍니까? 물질 감별하죠. 물질 감별. 그래서 이 당단백질이라는 역할 중에 물질 감별의 역할을 해요. 물질 감별. 이게 좋은 물질이냐 안 좋은 물질이냐, 항원 감별 이런 걸 하듯이. 그 다음 두 번째, 이 당단백질 할 때 이걸 꼭 뭐처럼 그리려고 노력했냐면 또 안테나처럼 그리려고 노력을 했어요. 안테나. 어떤 역할을 합니까? 신호교환하는 거예요. 신호교환. 세포와 세포들도 신호를 주고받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이 당단백질이 세포 간의 신호교환도 하나 담당한다. 참고.
그 다음에 이 세포막에 존재하는 거의 대부분의 단백질은 다양한 기능이 있다는 걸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, 세포막에는 거의 대부분의 단백질은 또 어떤 역할도 할 수 있냐면 대부분 효소 역할도 할 수 있어요. 효소 역할도. 그래 이렇게 해서 이제 세포막의 기본적인 구조를 좀 참고할 부분과 함께 섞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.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세포 소기관의 구조와 기능을 공부할 건데.